벌써 새들이 와서 어, 멀리서 기다리고 있는 소리가 들려요. 이걸 다 쓸어주고 여기다 먹이를 주면은 참 좋아하죠. 물은 안 줘도 뭐 온 천지가 다 이제 물길이 형성이 됐으니까 겨울에는 여기에 이제 물을 이렇게 주어가지고 요걸 가끔 와서 먹었거든요. 이제 필요가 없어요. 눈이 녹으면서 이렇게 또 물이 생기네. 단지 속에 아, 겹치가 아직도 많이 남아 있어요. 이런 놈을 듬뿍 이렇게 퍼가지고 뿌려주면은 여기로 다 오지요. 아이고, 이 아침 식사 새들이 기분이 얼마나 좋을까. 놈들이 눈이 왔는데 이렇게 눈을 치워주고 먹이를 놓으면은 얘들이 더 집중을 해가지고 더 많이 모여들죠. 해바라기 씨도 이렇게 조금씩 섞어주고. 자, 다 됐어요. 이 해동하니까 물길이 터져가지고 얼었던 물이 괄괄괄괄괄 이렇게 이십사 시간 막 뿜어져 나옵니다. 모아서 또 이 단으로 흘러가고 흘러갑니다.
벌나비는 아직 없지만 온갖 잡새가 단지 뚜껑 위로 모여들고 있어요. 이놈들이 왕창 올 때가 됐는데 선발대만 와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네요. 참 일찍도 와요. 얘들은 하루에 한 너댓 번씩 와가지고 먹고 하는데 그 양이 한 번에 한 일 킬로그램씩 먹습니다. 한 대박씩 먹는다 이거죠. 경계도 심해 이놈들. 이렇게 겨우 내내 줬는데도 아직도 경계의 습성을 버리지를 못해요. 곤들바위도 왔다. 맵새하고 머리에 뿔난 맵새, 요 곤들바위 앞에 해바라기 씨 하나 물어갔네요. 참새, 참 온갖 종류가 와요. 그 앞에는 직박구리가 날라다니네. 아유, 저놈들은 보글보글하니 앉아있잖아요. 서서히 오네요. 청동원도 있습니다. 엄청나네. 눈 속의 만찬이다. 이야, 장관이다. 약간 이 왕모산 골짜기에 있는 들새들은 다 총집합했어요. 오늘이 잔칫날입니다. 제가 이렇게 몇 상을 차려줬더니 잔치가 벌어졌어요. 실컷 이렇게 먹으면 또 한 서너 시간은 눈 덮인 봄산을 만끽하고 즐기겠지. 군무를 하고 있는 거야. 아, 좋아가지고. 얼마나 좋을까요? 하얀 눈밭에 저 단지 위를 깨끗이 쓸고 거기다 먹이를 놓아주니까 좋아가지고 저 하늘에서 저렇게 막 군무를 하는 겁니다.